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싸리 산행을 왔습니다. 싸리버섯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해서 싸리 산행을 왔는데요. 근데 여기는 워낙 사람들이 많이 타서 차례가 그닥 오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도 어디서 언제 어떻게 만날지 모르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허, 어지간합니다. 산이 경사가 굉장히 세다 보니까 이런 데를 보러 왔는데요. 와, 여기 벌써 보이는데요. 자, 싸리가 대박이에요. 다 대박. 오, 크네요. 자, 이제 정상적인 시기가 오니까, 자, 이런 정도 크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참 이쁘게도 생겼네요. 자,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자, 드디어 이제 원래 싸리가 나면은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는 막 나오다 잠깐 멎었다 다시 이건 자랄 것 같고요. 자, 아이고, 이제 분지 끝에 마지막 분지가 이루어지는 정도 되고요. 한 번 더 나오네요, 참. 자, 그리고 여기도 있었고, 여기 또 어마무시하게 큰 거 있죠. 자, 요렇게 요런 정도가 이제 정상적인 크기인데요. 이거보다 더 크기도 해요. 보통 우리가 이제 싸리가 큰 거를 얘기를 하면 또 이제 송이싸리라는 게 또 있는데, 그거하고 몇 종류가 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 작은 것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잔뜩 있네요. 여기도 또 있는데, 보통 줄기가 지금 이렇게 측면으로 해서 줄기가 지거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크죠. 아, 여기도 크고, 우와, 진짜 상태도 아주 최상급인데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또 보여요. 아, 이쪽은, 저기 벌레를 한번 시식을, 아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도 보이고, 와, 그리고, 자, 또 여기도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오다 말다 나오다 말다 하다 또 결국은 또 다시, 예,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요쪽 게 그래도 가장 이제 상태가 좋은데요. 좀 지켜서 이렇게 자세히 좀 볼까요? 밑에 덩어리가 져 있고, 1차 분지, 2차, 지금 3차. 이 순서에 의해서 아주 전부 다 마지막 끝에 무리까지. 자, 여기서 이제 잠깐 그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그 노란싸리, 붉은싸리 독버섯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거는 어디를 얘기하냐면 마지막 요 바로 끝부분 분지, 마지막 분지 부분이 노란색이냐 붉은색이냐 이게 아니고요. 붉은색이라도 끄트머리가 노란색일 경우가 독버섯이고요. 그 이제 우리가 독싸리라고 표현하고, 노란싸리는 독버섯이다는 거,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가 붉은색이라 하더라도 그 역시도 마찬가지로 끄트머리가 노란색일 때가 독이 있어요. 이제 이렇게 전문가들은 공통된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 잘생겼죠? <laughs> 보기도 좋습니다. 자, 이쪽 거를 한번 더 보고요. 아이고. 자, 이건 진짜 크죠? 예, 어마어마하게 커요. 저희 지역에도 이렇게 큰 것이 나옵니다. 이야, 참 좋네요. 근데 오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위에 들어온 거를 봤는데 오늘 휴일이라 사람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분들도 많이 땄더라는 겁니다. 근데도 이렇게 또 올해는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 편이네요. 쌀이가 저 올해 별로 안 나올 줄 알았더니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마 보령장 또는 이쪽 그 청양 그리고 외산, 화성 이런 데 장 쓰면 이게 가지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혹시 이거를 구입하기 어려우신 분들, 요 가까이 계신 분들, 제 유튜브를 저희 지역 근처에 계신 분들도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보령은 그 3일장이죠. 3일, 8일. 그리고 나머지가 하루 빠르거나 늦거나 이제 그 주변에 그러니까 찾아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가면은 아마 많이 나올 겁니다. 이거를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오셔서 또는 그렇게 아마 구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날에 나온다고. 이제 아마 이번 장부터 나오겠죠. 오늘도 산에 많이 들어왔다 하셨다니까. 그럼 그분들은 대부분 이제 판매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구입이 가능할 겁니다. 자, 워낙 이제 레시피나 또 요리하는 방법, 여기 또 이제 살짝 독이 있어서 우리는 방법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 진짜 보기 좋죠. 쭉 줄기져서 저쪽까지 예, 쭉 있는 모습이 정말 <laughs> 보기 좋습니다. 자, 요게 하루 이틀 더 있으면은 더 커집니다. 예, 더 커지고, 그렇다고 하루 이틀 후에 또 오기도 어렵고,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면, 예, 충분히, 워낙 지금 덩어리가 대략 큰 거는 한 1kg 나오겠는데요. 800g에서 1kg 가까이 나오니까 이런 정도는 지금 채취하는 게 딱 맞겠죠. 밑동을 이 채취할 때 이렇게 남겨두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계속 딸 수도 있고 그 다음에도 나옵니다. 이거를 통째로 뽑았을 때 한동안 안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자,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또 두 번째, 제가 저번에 엊그제 싸리를 한번 왕창 만나서 보여드렸는데, 인정 확실히 커졌죠. 그때 본 거하고 다릅니다. 그러면은 또 2, 3일 후에 산에 왔을 때는 이보다 더 큰 싸리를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경쟁이 심하니까 차례가 안 올 가능성이 <laughs> 큽니다. 자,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